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2 뉴랜드 지금 시작합니다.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우리 뉴랜드 저편 이제 쪽편 개발까지 진행했었고요. 오늘은 이제 이 작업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아마 제가 제목이랑 썸네일부터 박아놔가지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곳 드디어 여기는 요 인터체인지 개선 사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이쪽 인터체인지의 문제라고 하면 단연코 이거죠. 여기 있는 원형교차로. 이 원형교차로가 이제 통행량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신호도 없애주고 정말 효율적인 시스템이 맞는데요. 이게 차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감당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을 우리가 고쳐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일시정지하고 바로 시작합시다. 시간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여기 있는 버스 노선 먼저 철거를 하고요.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. 이게 이쪽에 보시면 기차 선로가 고속도로 따라 들어오거든요. 보시면 알겠죠? 이쪽으로 쭉 넘어와서 아마 여기 뭐 고가 타고 이쪽에 자리 좀 내면 되니까 이렇게 쭉 넘어올 겁니다. 해가지고 이쪽으로 아마 기차가 넘어가겠죠? 근데 그러려면 기차 역이 들어와야 되는데요. 뭐 요 정도 이런 친구를 넣는다 치면은 자리가 버스랑 연결하려면 이쪽? 뭐 이 정도쯤으로 들어오려면 들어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이쪽 동네에 조금 변화는 있어야겠지만 만약에 이쪽에 이제 기차역이 들어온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기차역이 여기 들어오고, 그러면 고속도로 일단은 조금 더 위쪽으로 밀어내야 되고요. 여기 초등학교 이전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고속도로 교차로 들어올 곳이 이쪽 구역을 거의 못 쓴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던 인터체인지를 이쪽 편으로 옮겨서 이쪽에 이렇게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맞고요. 넘어가는 다리도 새로 설계하겠습니다. 뭔가 일이 커진다. 이쪽 고속도로 다시 잡을게요. 오케이, 그러면은 여기 다 뜯어냈고요. 고속도로 왕복 3차선 이 정도까지 붙여가지고 이렇게 넘겨오겠습니다. 여기서 20m까지 올려버리고요. 오케이, 이렇게 고속도로 새로 잡았고요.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기차 여기 쪽에 뭐 이렇게 충분히 들어올 자리가 준비가 되었고요. 다음에 넘어가는 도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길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오케이, 이렇게 두 곳 이어졌고, 그 다음에 고속도로 진출로 잡아줍시다. 근데 여기는 제가 한 가지를 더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. 지금 여기서 이쪽 구역으로 가는 길이랑 그 다음에 이쪽 섬 들어가는 길이랑 이쪽으로 분명히 큰 길이 필요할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여기는 요 시내 도로에 다 맡겨버리기에는 여기가 좀 많이 힘들 수 있어요. 사거리 간격도 짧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나중에 이쪽이 충분히 개발된다면은 최소한 이런 식으로 복층 고가를 쓴다거나 뭐 별도의 도로를 이쪽으로 하나 더 뽑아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길을 내줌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지금 제가 미리 신경을 써서 잡아야 되나? 그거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이쪽 방향, 이쪽으로 나가는 진출로가 하나가 더 필요하거든요. 한다면 여기 위에 그냥 이렇게 쌓는 게 딱 깔끔하긴 한데 15m 높이로 딱 요 구간만 미리 잡아 놓겠습니다. 요까지 진출로 잡아 놓는다고 생각하고 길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고질적인 문제였던 이쪽 버스 정류장으로 차 막히는 거 문제, 요것도 같이 해결 좀 해줄게요. 여기도 이렇게 길 파가지고 버스 전용 출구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그럼 길을 몇 개를 내야 되는 거야? 어우, 예, 해보죠. 재밌잖아요. 그러면은 이어서 기차 선로를 미리 깔아 놓을게요. 가이드로 삼을 수 있게. 뭐 대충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쪽에 여기 들어가니까 이렇게 역 지나서 여기는 아무래도 지하를 한번 써야겠다. 그죠? 뭐 이런 느낌으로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요거 피해가지고 인터체인지 만들면 됩니다. 일단은 여기 고속도로가 20m로 올려버렸기 때문에 좀 편하게 넘길 수 있다는 거는 장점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이쪽 언덕마을 방향은 이렇게 이쪽으로 그냥 넣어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넣어도 되고, 여기는 이렇게 넣읍시다. 그 다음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신호 쓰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진출로 여기 이렇게 놓고 얘도 좀 더 돌려야겠다. 이쪽으로 한 라인 붙여주고 여긴 저쪽으로 넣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는 거는 얘는 여기서 뺄 공간이 나오나? 여기 자리 있어요? 똑똑. 저기 말고 여기서 빼죠 그냥. 일단 저쪽으로 하나 보내고, 이 뭐지? 나도 모르겠다. 일단 이렇게 기본적인 틀은 잡고요. 하나 더 연결해줘야 돼요. 여기 프로스펙트 고속도로 들어가는 길. 요거는 반대편 이쪽으로 갈 필요는 없고 고속도로랑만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. 지금 당장은 이제 쓰지 않는 노선이 될 거고, 나중에 저쪽으로 도로 연장이 된다면 그때 이용하게 될 노선이 되겠습니다.
얘가 이거잖아요. 요거. 아우, 복잡해. 그러면은 여기서 땡겨오면 되겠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엮어주면은 한 라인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저쪽 편 빠지는 거는 비교적 간단하죠. 그냥 엿다 연결해도 될 것 같은데 연결하고, 그 다음에 얘는 22.5m 무리 없이 통과하고요. 얘는 돌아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. 아, 너무 이게 도로랑 이쪽이랑 붙였다. 이쪽이 공간이 없네. 근데 기차역은 써야 되는데 조금 더 돌려도 되긴 됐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제 와서 보줄 순 없으니까요. 얘는 통과할 자리가 여기? 여기 왜 빈틈의 실이 있나? 그렇다고 이거 요 고속도로 위로 올려버리기엔 너무 길이 빡세지 않을까 싶어서요. 안 쉽다. <laughs> 안 쉽다. 쉽지 않다. 대충 요렇게 들어가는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고속도로가 20m잖아요. 27.5 하면 지나가지거든요. 27.5로 넘깁시다. 무브잇으로 높이 조절해주면서 이러면은 이쪽 복층고가 들어가는 길도 준비가 됐고요. 자, 마지막 버스, 버스, 버스. 버스는 노선이 요거 세 가지를 신경 써주면 돼요. 첫째, 이쪽에 있는 산악도로 넘어가는 요 버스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둘째, 고속도로 저쪽 편이랑 저쪽 편에서 오는 시외 버스, 그 다음에 공단 버스 요거 두 개 잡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와서 버스 그렇게까지 신경 써줘야 되나? 라는 생각이 갑자기 막 드는데, 근데 또 버스가 통행량도 많고 차량도 커가지고 이 교통 흐름을 상당히 막는 교통체증의 주범 중에 또 하나거든요. 별 수 있나요? 또 해줘야지. 아무튼 이 사이로 길이 지나가진 못할 거고, 버스 터미널도 좀 옮겨야 될 것 같은데, 이쪽으로 버스 터미널을 옮기면서 조금 여유를 줍시다. 여유를. 여기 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은 버스 터미널을 한 이쯤? 이쯤으로 이전을 하고요. 이렇게 위로 하나 보내고, 여기서는 이쪽으로 길 하나 내고요. 이쪽으로 버스 한 라인 넣어주는 건 어려운 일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는 버스 잡아주는 것도 어려운 일 아닙니다. 그래, 지하를 쓰자. 우리 지하가 있잖아. 오, 지하에 기차가 지나가네.
이쪽 편 됐고, 그 다음에 여기가 기차 선로가 저렇게 들어가니까 5m만 잡아도 넘어가겠죠. 이렇게 꺾어서 일단은 이 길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하나 바로 꽂아줄 거예요. 이렇게 꽂아서 여기 언덕마을 올라가는 버스 저쪽으로 집어넣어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고속도로랑 연결되는 게 여기 기차역 들어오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넣으면 되겠다. 근데 요거 살짝 불안하거든요. 이거 아무래도 뭔일 날 것 같은데 이쪽에 자리가 없나? 그리고 여기 주변에 길이 있으니까 여기 끊어버리고요. 여기 이렇게 그냥 고속도로 입구 내고 여기서 길을 안전하게 뽑아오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이쪽으로 하나 내고 여기서 이쪽 여기랑 연결하면 되거든요. 대충 이렇게 올리면 되겠다. 근데 일단은 이렇게 이었는데 보시면은 교각에 밟히잖아요. 요것만 제가 무브잇으로 조절을 조금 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버스. 이쪽은 버스 전용 라인 딱 잡아주고요. 이쪽 시외 나가는 버스. 아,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여기 빈틈의 실이 있다. 요렇게 버스 노선 마킹해주고 That's 버스도 연결 완료. 지금 1시간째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데요. 얼추 1시간 만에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일시정 제지할게요. 아, 아니다. 버스 노선을 잡아야 돼. 이거 잡혔고, 주거지 버스 잡혔고, 공단 버스 잡혔고, 시외버스 잡혔고, 언덕마을 버스가 여기 이렇게 세우면 되거든요. 이렇게 세워주고, 지금 버스는 뭐 자동으로 바로 잡혔다고 봐도 되겠네요. 오케이. 갑시다. 일시정지 해제. 지금 일시적으로 차들이 자기 길을 찾아서 돌아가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우리는 소통 원활을 위해서 해야 되는 마지막 마무리 작업만 해줍시다. 이렇게 합류 구간에 차선 올려주는 작업 되겠고요. 여기도 진출 구간에 바로바로 나갈 수 있도록 잡아주겠습니다. 여기 뭐야 이거는. 뭔가 단체로 차량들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.
넉넉하게 잡아줘, 넉넉하게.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써도 되지 않을까? 길도 조금 더 부드럽게. 이런 작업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죠. 여기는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들어오는 길은 한 차선 더 써도 되겠다. 아니다, 그냥 여기 6차선으로 올리죠. 여기 집은 미안하게 됐다. 이쪽 들어오는 차도 바로 들어오고, 그리고 여기 버스는 이 정도면 됐고, 여기 사람들 걸어 들어오는 거는 여기는 횡단보도 하나 놔줘야겠다. 사람을 치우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냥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사람들도 지금 이쪽 동네, 요 두 동네는 걸어서 다녀야죠. 육교 하나 넣는 건 괜찮을 텐데, 나중에 여기 역 들어오고 나서 여기에 육교 하나는 생각해 봅시다. 아니면 역을 역 뒤쪽에 출입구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지어가지고 연결해도 되고. 일단 좀 구경 좀 하죠. 문제없고 잘 돌아가는 거 확인했습니다. 12단계 올라갔고요. 그리고 지금은 요거 하나 만들라고 많이 고생했죠. 이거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요 길. 지금 열심히 고생해서 만들어 놓은 만큼 나중에 이쪽 섬, 이쪽 강가 쭉쭉 뻗는 고속도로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. 이렇게 해놨으면은 진짜 당분간 차량 막힐 걱정 없을 것 같고요. 다음에 제가 혹시 이쪽으로 차가 다니지 않을까 싶어서 요 버스 전용 고속도로죠. 이쪽으로도 일반 차량 오지 않고 버스만 잘 다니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우리 도시에 정말 잘 어울리는 고속도로가 생겼고요. 이게 진짜 현대 교통기술의 결정체 아닐까? 이번 영상 여기서 이렇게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